네, 안녕하세요. 다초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너무 오랜만이네. 아, 여기 이 다트를 보시면 이 가운데 금속 부분 보이시죠? 어, 이걸 배럴이라고 하는데요. 이게 가격대가 정말 다양합니다. 비싼 거는 뭐 수십만 원대에 이르는 것들도 있고요. 전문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십만 원대 초반에 어, 배럴들을 이용하십니다. 어, 그리고 또 가성비적인 측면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또 육만 원대 전후에 어, 그런 배럴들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어, 그렇게 이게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 그런 배럴 말고도 무료로 쓸 수 있는 어, 그런 증정용 다트랑 아, 그리고 하우스 다트들이 있겠죠. 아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각각의 배럴들이 어, 성능 차이가 있는지, 만약에 있다면 그 성능 차이는 얼마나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메인으로 쓰는 이 배럴이 좀 더 익숙하기 때문에 어, 잘 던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이고 전문적인 그런 검증 효과가 다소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고요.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. 바로 가시죠. 네, 첫 번째로 사용할 배럴은 어, 걸스데이 다트라고 합니다. 어, 일명 브라스 다트이고요. 어, 증정용입니다. 지금은 이제 단종된 모델이긴 하지만 어, 이 배럴이 어, 좋게 쓰일 수도 있지만 어, 다소 부피가 큽니다. 네, 어, 부피가 큰데 무게가 또 이렇게 큰 만큼 무게감이 좀 덜하기 때문에 어, 좀 다트를 좀 묵직한 다트를 던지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어색해서 어, 무게중심을 잘 잡지 못하고 어, 비틀거리게 날릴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어, 던져보겠습니다. 걸스데이 다트부터. 불이 들어갔는데 그란보드가 좀 불 인식의 문제가 좀 있네요.
아, 걸스데이는 일단 예, 손에 익지 않습니다. 연습을 하면은 적응을 할 수 있겠는데 어, 쉽지 않네요. 이걸로 억지로 적응하는 것보단 어, 기존에 있는 배럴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공짜 다트치곤 나쁘지는 않습니다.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. 아무튼 점수가 이렇게 나왔네요. 네, 다음으로 테스트할 거는 하우스 다트입니다. 하우스다트. 저 진짜 하우스 다트는 못 씁니다. 거의 오백 점이 넘기기도 쉽지 않을 정도로 어, 잘 못 던져요. 하우스 다트로 연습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, 저는 하우스다트 자체가 너무 잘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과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인식이 안 돼. 말도 안 돼. 맙소사.
불 들어갔는데 인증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진짜 하우스다트. 아, <laughs> 승질나서 막 던진다. 분명히 로우 톤인데 불 인식이 안 되고 박혀있지 않았기 때문에 삼백 점도 안 나왔네요. <laughs> 마소사. 아, 아, 하우스 다트가 정말 어려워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하우스다트 너무 싫어해서 제가 영상으로도 따로 만들었는데 하우스다트 잘 쓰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근데, 어, 저는 가벼운 배럴들을 잘 날리질 못해요. 어, 너무 어렵기도 했고요. 실질적으로 불 인식이 한 다 네 발, 네 발 정도는 불이 들어간 것 같은데, 어, 박혀있지 않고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, 어, 인증을 할 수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불 처리를 안 하니까 이렇게 점수가 삼백 점도 안 나오는 최악의 점수가 나왔습니다. 음, 하우스 다트로 충분히 연습하면 잘 던질 수 있겠지만 이걸로 충분히 연습을 할 바에 다른 걸로 적당하게 연습을 하겠습니다. 하우스 다트는 확실히 효율적이진 않아요. 정말 일 년 뒤에 다시 던져봐도 하우스 다트는 별로네요. 제, 저한테는 너무 하우스 다트 안 맞아요.
다음 거 할게요. 어, 이제부터는 좀 제 실력 나올 수 있습니다. 가성비가 좀 괜찮다고 할 수 있는 어, 베스트다트의 파이톤이라는 어, 배럴입니다. 이게 제가 여태까지 모든 배럴들이 다 앞중심의 배럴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. 유선형의 그 약간 고등어 형태 어, 그런 느낌의 배럴을 사용했는데 어, 이거는 약간 중심이 약간 뒤로 가 있습니다. 그래서 뒷중심 배럴을 사봤는데요. 약간 연습을 한다는 의미로 한번 예전에 한창 좀 실력이 좀 더 자신감이 있을 때 어, 좀 이런저런 배럴을 던져보면서 어, 좀 제가 이론적인 부분이나 실기적인 부분을 좀 어느 정도 어, 연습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배럴들을 한번 만져보기 위해서 어, 뒷중심 배럴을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메인 배럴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좀 한번 던져볼게요. 음, 볼 들어갔는데 또, 또 시작이야? 어, 잠깐만. 나 이거 다시 해야 돼. 백십삼 점이죠?
예, 그래서 육백칠십일 점 나오네요. 이게 제 어떻게 보면 카운터 평균 점수에 가장 근접한 점수가 나왔습니다. 확실히 이 텅스텐이 팔, 구십 퍼센트가 되는 배럴들은 확실히 부피에 비해서 무게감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이런 무게감이 저는 좀 그 묵직한 무게감 때문에 좀 힘을 잘 실어서 좀 다트를 좀 날렵하게 보낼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확실히, 어, 텅스텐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배럴만 돼도, 어, 좀 괜찮게 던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좀 뭐 주관적이지만, 어, 파이톤, 육만 원짜리 파이톤 괜찮습니다. 굉장히 좋아요. 네. 지금 단종됐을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파이톤 나쁘지 않았습니다. 네, 육만 원짜리 좋아요. 제가 갖고 있는 배럴 중에서 가장 비싼 거, 가장, 어, 큰 돈을 주고 산 십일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, 네, 레아라고 합니다. 다이너스티의 레아. 아직까지 제 개인적으로는 레아 이상의 배럴을 만나지 못했어요. 어, 레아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는 배럴이고요. 어, 레아로 던지면은 좀 괜찮게 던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가장 비싼 십일만 원대, 십만 원대 초반의 배럴 씨투 시작하겠습니다.
뭐지? <laughs> 아, 분명히 어, 전 잘 던졌거든요. 잘 던졌다고 생각하는데 어, 그래도 제일 익숙하고 제일 자신 있는 배럴이었는데 어, 운이 없어서 운이 없기도 했고요. 좀 뭔가 이상했어요. 어쨌든 어쨌든 점수는 사백사십육 점, 오백 점도 나오지 않았어요. 이 말인즉슨 메인 배럴인데 제가 뭔가 이, 이 배럴을 들고 레아를 들고 던지면 좀 뭔가 슬럼프적인 심리적인 또는 어, 제가 지금 캐치하지 못하는 다른 단점, 어, 그런 버릇, 어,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제가 던질 땐 제일 편하고요. 제일 깨끗하게 날아가고, 어, 제일 예쁩니다. 그리고 평균 점수도 제일 높게 나와요. 근데 왜 사백육십, 사백사십. 네, 어쨌든 네, 이 모든 네 종류의 배럴들을 던져봤는데요. 어, 사실 이게 점수는 좀 들쑥날쑥하게 나오긴 했지만, 어, 던질 때 확실히 저는 이 텅스텐이 구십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는, 포함되어 있는 이 배럴들, 이 배럴들이 던지기 굉장히 좋았고요. 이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다트를 던질 때 다트 날아가는 다트가 좀 그 무게중심을 잘 잡고 날카롭게 날아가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반대로 이 무료 다트들, 하우스 다트와 이 걸스데이 다트, 뭐 그런 피닉스다트에서 주는 증정용 다트들, 어, 이것들도 던져봤는데 충분히 연습을 한다면 경쟁력은 있습니다. 이걸로도 잘할 수 있고요. 대회 나가서 잘할 수도 있어요.
어, 그런데 확실히, 어, 무게가 좀 가벼운데 또 부피는 크기 때문에, 어, 장기적으로 계속, 어, 두고두고 집착을 갖고 애착을 갖고 연습을 하시기에는, 어, 저는 정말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. 공짜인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 공짜 다트 그리고 육만 원 다트, 어, 십만 원대 다트, 어, 과연 어떤 차이가 있냐면, 어, 육만 원, 십만 원은 괜찮습니다. 둘이 비슷하고, 어, 사실 그 가격의 차이, 어, 성능의 차이를 느끼기는 힘듭니다. 네. 그러나 이 증정품 다트, 어, 증정품 다트 같은 경우는, 음, 이제 저 정도 이게 오래 다트 던져서 개인 배럴이 좀 몇 개 있고 그러면, 어, 안 던질 것 같아요. 이건 안 쓸 것 같아요, 확실히. 음. 네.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, 어, 배럴을 구매하지 않고 하우스 다트로 연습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. 나쁘지 않은 선택이긴 한데, 음, 어, 그래도 재미있게 던지고 싶고 좀 더 잘 던지고 싶고 그런 욕심이 있다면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, 어, 배럴을 구매해서 던져보시면, 어, 좀 좋은 결과가 나오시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쨌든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, 저는 다초탈이었고요. 어, 다트 관련 영상을 또 촬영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기쁘고 또 영광스럽고 또, 어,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언제 촬영할지 모르지만. 안녕히 계세요. 이번 영상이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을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좋고요. 좀 더, 좀 더 쓰시고 싶으시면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